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서싱트입니다. 서싱트 현재 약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바닥 구간 찍고 나서부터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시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시간봉 보시더라도 거래량 터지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이 구간 사실 단타로도 너무 괜찮은 상황이기 때문에 서싱트 오늘 놓치면 안 되겠고, 제가 바닥부터라도 여러분들 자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지금 여기서 이 지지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첫날 지지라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 왜냐면은 자 보실게요. 자 바이낸스에 대해서 첫날 상승하고 그 다음에 업비트 상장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좀 보여줬단 말이에요. 윗구간까지 갔다가 다시 상승분 반납하면서 이 지지라인이 형성이 됐는데 이 지지라인에 대해서 다시 거래량이 천천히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뭐 시간봉까지 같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상황 자체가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이 거래량 동반하고 있는 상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지금 빠르게 결정을 하셔야 되고, 오늘 서싱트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서싱트는 거래량이 그래도 꽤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신규 코인이라고 할 수도 있고, 지금 중요한 부분이 아까 보여드렸던 바이낸스 기준으로도 신규 상장한다고 내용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다시 반납이 됐지만 지금 여기에 대해서 거래량이 분명히 나오고 있다. 그리고선 자 매도량이 천천히 나왔죠. 그리고선 다시 한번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전에 들어왔던 부분에 대해서는 반납 처리가 좀 됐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혹시나 이 매도 물량 증가하는 게 아닌가 걱정을 하셨을 텐데 매도 물량이 이미 나왔어요. 나온 상태에서 다시 거래량 터지면서 매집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빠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구간 빠르게 잡는 게 중요한 상황이고, 아까 시간, 시간봉 보여드렸죠. 이 시간봉에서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단타 가져가신다면은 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이라도 가져가신다면은 자 이거 거의 복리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지금 서싱트입니다. 자 앞으로도 좀 집중해서 봐주시는 게 좋을 거고, 매수 물량과 거래량이 좀 들어와 있는 상태란 말이죠. 자 중요한 부분은 어, 여기에 대해서 상승과 하락할 때 이 기점에 대해서 그리고 이 지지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이 지지라인이 돌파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이때 포착을 잘 해야 되고 다시 한번 매도 타점 잘 잡아야 됩니다. 구간 구간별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잡, 잡고 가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인데 단타 부분은 뒷부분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 상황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자, 급등하는 코인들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간만에 다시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추세고, 구월에 제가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금리 인하.
이 금리 인하 이 부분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변동성과 상승이 나올, 나올 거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지금 천천히 시작하는 걸로 보여서 여러분들 빠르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 매수 매도할 만한 구간이 다 있고 시초가 놓으셨, 놓치셨던 분들, 자, 여기서부터 놓치셨던 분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구간 거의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구간 놓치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신규 상장 코인은 실시간 대응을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고, 자, 매도 부분까지 신호가 나오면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거래량이 좀 빠지면서 자, 매도 물량 그리고 호가가 좀 떨어진다고 하면은 일 차적으로 정리하면서 이 차 매수 다시 매도 갈 테니까 혼자 잡기가 어렵다, 매수 매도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소통번호 보여드릴게요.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 번호로 서싱트 서싱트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대응해 나가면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이 번호 기억해 주시고, 자, 이 번호로 서싱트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순서대로 답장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런 부분 관련돼서 같이 간다, 그리고 자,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잡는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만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단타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뒷부분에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어, 문의 주신 종목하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알고랜드 매수가, 비중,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고, 제가 이 부분 단체 문자로 같이 도와드렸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받거나 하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방식대로 제가 알고랜드 최근에 도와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소통방에 못 들어오셨던 분들이나 이런 종목, 이런 코인들 대응 받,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추가 등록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자, 이거 아까 옆에 제가 배너로 띄워놨던 저희 소통 번호인데 이 번호에다가 관심 있으신 이 코인명, 코인명을 갖다가, 어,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로 등록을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있다가 타점 오게 된다, 이런저런 호재들, 소식들 나오게 되고 급상승 부분 같은 경우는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이렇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자, 매수에도 매도에도 대응을 하셔갖고 여러분들 꼭 이런 수익 챙겨가시길, 큰 수익을 다 챙겨가시길, 대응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뭐 저는 뭐 돈 받지 않습니다. 저, 저는 돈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고, 보이시죠? 자, 백 퍼센트 무료, 여러분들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이 가족방에서도 이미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자, 단타 계획 다시 하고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솔직히 여러분들 가장 이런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가 언제죠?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을 때잖아요. 그래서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 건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없는지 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지금 같이 잡아드렸던 이 항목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 아홉 시 이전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씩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종목당 수익률 보통 제가 보수적으로 잡는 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잡고 나오는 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수익률 생각보다 좀 높은 부분이 좀 많죠. 칠월에 불장 들어서면서 이 부분 제가 죄다 잡아놓은 상태고, 여러분들 제가 전부 다 확인하면서 거기다 수급 현황, 차트 흐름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걱정을 좀 앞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락업 물량 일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해서 피해서 여러분들 계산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종목명, 추천일, 추천 매도일, 매수, 매도가, 거기다 수익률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제가 추가로 더 드릴 거예요. 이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할 거고, 이 날짜, 일정, 스케줄까지 전부 다 파악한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뭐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 처리까지 같이 갈 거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단타 같은 경우에도 있고, 자, 최대한 이를 지금 불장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부분이 수익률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하실 텐데 이대로만 그냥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기초부터 실전까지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쭉 한번 해볼게요. 이걸 전부 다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자, 목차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무엇인가, 자, 그리고 거래소 지갑에 대해서 바이낸스, 업비트, 그 다음에 거래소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 자, 이런 방법까지, 거기다가 투자 리스크 분산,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기초까지, 그 다음에 토큰 유통 구조, 실전 전략까지도 제가 체크해 놓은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료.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 지금 번호 어디냐면은 제가 이 번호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자 주시면 되고, 제가 밑에 거 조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보조지표 설정법입니다. 자, 이 자료 보시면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거기다가 자, 볼린저 밴드, 자, 아시죠? 이 부분까지도 어떤 식으로 반등 포인트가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과열에 대해서도 체크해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 다 실력 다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법, 자, 에이치엠에이 여기에 대해서 거래량과 뭐 가중이평선 같은 간단 지표 설정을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냥 보시면은 바로 따라올 수 있게 제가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이거 궁금했었잖아요. 이거 체크만 몇 개만 해 놓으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 제 영상 없이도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신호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자료라고만 여러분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실전 전략과 트렌드 예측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머신러닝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챙겨가시면 좋겠고, 이런 부분 문자로만 끝이 아니라 제가 대응 처리까지 같이 직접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매도 전략, 매수 전략 전부 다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